이 정도면 <laughs> 여기 만약에 금고 들고 다시 스테이션 복귀하잖아요.
네. 네.
이거 OTCS한테 입국 심사 받아야 돼요.
네. 그 입국 심사 스나이퍼가 좀 느슨하게 해주긴 했는데
<laughs>
네.
이번엔 좀 까다롭게 만들어. 아니 너네 나라로 돌아가.
도장 이거 뭐 다 받아주면 안 돼요 지금.
왔습니다.
이거 자리 복구 어떻게 하죠? 이거 메쉬 쉴드로 <laughs> 넘어오기에는 동선이 너무 길 텐데요.
통로.
아니 입국 심사 깨는 거 너무 쉽거든요.
네.
진짜 한 번만 끊어주면.
네.
그래서 다리를 끊어내려고 고열 천국으로.
자, 계속해서 일단 그 사이에 넘어왔어요 이거?
아 근데 넘어왔어요.
아니 명분이 너무 쉽잖아요. 너네 이쪽 왜 왔니?
네.
아니 캐시 훔치려고요.
아, 이거 일단 상대방의 집까지 들어가고 있는 뭐 오.
메시 실수탄 메시 쉴드.
아, 이거
나는 산다.
아!
와, 스나이퍼가 마무리를.
너 2차 인터뷰룸으로 따라와!
아 일로 와.
잭살. 아, 근데 이거
저 비자 받았는데요.
트레이드가 되면 안 좋은 거잖아요, OTCS한테.
저 먼저 들어간 친구들이랑 같이 왔는데요.
같이 온 선 1행입니다. 1행입니다. 1행.
아!
자, 그래도 1대1.
그럼 너네 셋 다 따라와.
1대1 1대1.
마지막.
너네 셋 다 따라와.
점프대. 점프.
근데 곱창구.
자, 그 사이에 살려요?
곱창구.
살려요?
와!
와! 찰나의 순간 살아나면서 숫자 2대1이었습니다.
한 명 더 살리면 하이브는 안 꼬여요.
3대1.
리스폰.
네.
그쵸. 아 이거 이제 큰일 났어요.
승기를 잡는데요.
OTCS가 건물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.
네.